이렇게 해.
야, 100일이면 진짜 이러다 쥐겠다.
그러니까 금방 이게 막 뒤집을라요. 옆으로 막 돌라고.
어이구야, 저 쫓아가는 거 봐. <laughs> 밑에 여섯 찍어요. 여섯 이렇게 찍어. <laughs>
어, 어.
하고 있어? 그러니까 딱 위로 해서 이렇게.
응. 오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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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보고 있어, 루아?
어이구, 이 집중력 봐, 이거.
오늘은 좀 낫네, 어제보다. 어제는 위로 옆으로 계속 치우쳤거든?
아, 그래?
근데 오늘은 잘 드네.
어우, 저 신발.
잘 들고 있지. 오, 강루아. 할아버지 할머니였다고 지금. <laughs>
이 새끼가 왜 이렇게 거꾸로만 돌아?
어, 어, 강시 아줌마. <laughs> 어이, 어이.
여보, 어휴. 벌써 잡으려고 그러지.
힘들어. 힘들어.
와, 어우야.
이거 맨날 맨날 연습시켜야 된대요. 그래야 자기가 고개 안 오고 이런 걸.
어, 어, 어. 저봐, 저봐, 저거 일어서잖아.
어, 무서워.
저봐, 저봐.
오. 오.
야, 이씨, 귀여워다. <laughs>
됐어, 이제. 오늘 수고했어, 루아. 더 있을 거야? 안 힘들어?
힘들면 이렇게 차지지. 아, 집중력이 좋다.
끝났어. 다리 힘들었죠?
오래 있네?
응, 오래 있어.
음, 집중력이 좋아. 좋은 현상이야.
잠 잘 자겠는데?
좋은 현상이야.
됐어? 아우, 이제 그만하자. 힘들어.